이렇게. 안녕하세요, 콩알부부입니다.
콩알!
콩알!
예, 예.
어, 저희 지금 연습실로 연습하러 가고 있는데요. 사실 이 마이크 밖에서 벗은 적 한 번도 없거든요.
맞아.
근데 지금 일단 영상 찍어야 되니까 살짝 내렸습니다. 가는 길에 이렇게 벚꽃 핀 데도 많고요. 뭐 여기서 나가면 한강인데 요즘 같은 시국에 한강을 갈 순 없죠. 이렇게 날씨는 정말 좋은데 집에서만 있는 게 너무 힘드니까, 그래서 집에서만 계시는 분들을 위해 이제 조엘라 씨가 콘서트를 준비하고 있는 거죠. 조엘라 씨, 우리 이런 브이로그 처음 해보죠?
네. 네.
<laughs> 저도요.
재밌네요.
아, 저 평소에 셀카 자체 우리 안 찍으니까.
내가 들어볼게요.
네, 들어보세요. 뭔가 엘라 씨 이마가 엄청 박치기 공룡 같아요.
네.
누가 봐도 박치기 경력 삼십일 년 되는 것 같은데요. 하겠습니다.
와, 근데 화질이 엄청 좋습니다.
핸드폰 바꿨거든요.
네.
야!
네.
이거 바꾸는데도 쉽지 않았어요.
저,
왜냐면 여기 조 사장님이 자꾸 못 바꾸게 해가지고요.
왜냐면 저는 육 년 칠 개월 동안 쓰고 있거든요, 핸드폰을.
네.
와, 근데 날씨 진짜 오늘 좋다.
아, 날씨는 정말 좋은데 이렇게 항상 마스크를 하고 다녀야 되니까 힘든데요.
음.
그래도 절대 마스크 안 하고 다니면 안 됩니다, 여러분.
오, 엄청 웃기게 생겼네. 맞습니다. 이제 들으세요.
네, 마스크 이렇게 마스크 꼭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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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각도네요.
어, 힘들다. 네.
자동 포샵. 네, 마스크 이렇게 마스크 꼭.
어, 힘들다. 네.
제가 밀었습니다. 이 면도기 면도 뭐라고요?
발. 아, 그거 안 되나?
발. 아니 근데 지금 우리가 콘서트 준비하러 가는 거잖아. 어떻게 그 콘서트를 할 생각을 한 거야?
내가 저번에 국악원에서 공연했잖아.
응,
근데 그게 온라인 생중계였잖아.
응,
처음에 가니까 진짜 너무 어색한 거야.
응, 응,
관객도 하나도 없고 감독님들 마스크하고 <laughs> 피디님들 마스크하고 너무 막상 하다 보니까 엄청 좋은 거지.
어, 응,
처음에는 약간 생경하고 쑥스럽고 했는데 온라인 생중계 하니까 많은 분들이 또 보러 와주시고 이러니까 어어어, 그러니까 막 댓글도 엄청 많이 남겨주시고 이러니까 아, 갑자기 아, 지금 이 시기에 딱 맞는 공연이구나라는 생각이 딱 든 거야.
응, 어, 온라인상으로, 그치? 응, 그치. 지금은 사회적 거리두기를 해야 되니까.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지금 또 너무 다들 지쳐 계시잖아, 모든 분들이.
그치.
그러, 그래서 또 생각을 해본 게 좀 힘을 드리고 싶은 거야.
응.
그래서 뭐 어떻게 힘을 드릴 수 있는 방법은 뭐 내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걸 해야 돼.
좋은 생각인데.
응.
근데 그러면은 뭐 완전 무료로 하는 거네? 어, 온라인 라이브 생중계니까?
그렇지. 그렇지.
오, 그러면 살짝 재능 기부 이런 느낌인가? 너무 거창해?
그거 거창하지.
아, 그냥 편안하게.
그냥 조금, 뭐, 조금이나마 지쳐있는 분들에게 마음의 뭔가 휴식?
음.
위안을 좀 드리고 싶은 생각.
음, 그러면 준비 잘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세요.
준비 잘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많이 보러 와주세요.
많이 와, 보러 와주세요.
한국어가 되는 사람들이랑만 대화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아는 국악인 중에 제일 많이 까부는 애예요. 면도, <laughs> 면도 기술이 늘면, 어?